엉덩이 근육이 건강을 좌우한다. 현대인을 위한 필수 운동법.
엉덩이 근육의 중요성은 현대인의 건강과 생활 방식에 있어서 절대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. 엉덩이 근육, 특히 대둔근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 중 하나로 다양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고 안정성을 제공합니다. 이러한 근육은 단순히 운동 시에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활동을 할 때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. 엉덩이 근육이 강하면 우리는 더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으며 다양한 신체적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
엉덩이 근육은 걷기, 뛰기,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 등 대부분의 움직임에 관여합니다. 특히 요즘처럼 오래 앉아있는 생활 습관이 만연한 현대사회에서는 엉덩이 근육의 약화가 많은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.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이 증가하게 되고, 이는 만성적인 허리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또한 엉덩이 근육은 하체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약한 엉덩이 근육은 무릎이나 발목 부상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이러한 부상은 우리의 일상생활에 불편을 초래하고 더 나아가 신체 활동을 제한하게 되어 악순환을 만들 수 있습니다.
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면 다양한 이점이 있습니다. 첫째, 허리와 무릎의 부담을 줄여주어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허리 통증이나 무릎 관절 문제를 줄이는 것은 신체 전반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.
둘째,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강한 엉덩이 근육은 골반의 안정성을 높여주어 자연스럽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이는 장시간 앉아 있어야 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용하며 잘못된 자세로 인한 각종 통증과 불편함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
셋째, 운동 성능 향상에도 큰 기여를 합니다. 특히 달리기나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에서 엉덩이 근육의 힘이 중요한 역할을 하며 더 효율적으로 힘을 전달하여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. 엉덩이 근육이 튼튼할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어 스포츠 퍼포먼스 또한 크게 향상될 수 있습니다.
엉덩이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스쿼트, 런지, 힙 브리지와 같은 운동이 효과적입니다. 이러한 운동들은 간단하면서도 엉덩이 근육을 집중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특별한 장비 없이도 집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. 정기적인 엉덩이 근육 강화 운동은 허리 통증 예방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신체 건강과 균형 잡힌 몸매를 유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것은 단순히 특정 근육의 강화를 넘어 전신의 균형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또한 이러한 운동들은 일상생활에서 에너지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신체의 피로도를 줄여줍니다.
따라서 엉덩이 근육은 단순히 외적인 몸매를 가꾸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중심 근육으로서 일상생활의 편안함과 건강을 책임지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엉덩이 근육의 강화는 우리 몸 전체의 움직임을 향상시키며 나아가 삶의 질을 크게 높여줍니다. 현대인들이 놓치기 쉬운 엉덩이 근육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강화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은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특히 나이가 들수록 엉덩이 근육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며 노화로 인한 근력 감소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. 건강한 엉덩이 근육을 갖추는 것은 우리가 더 오랫동안 독립적이고 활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투자입니다.